자, 시편 팔십 편입니다. 예, 매일 이렇게 시편 묵상을 이어가는데 주제도 비슷비슷하고 지금은 또 아삽의 시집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시를 쓴 사람이 누구였는지, 그 시를 쓴 배경은 어떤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 시는 어떤 양식으로 되어 있는지, 시를 어떤 장르로 구분할 수 있는 것이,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시편 묵상을 최근에 이렇게 쭉 이어오면서 제가 생각하는 시편 묵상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 다른 성경을 묵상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시편 묵상을 할 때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자기 개인을 돌아보고 자기가 속한 공동체를 돌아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벌써 시편을 읽고 심지어 묵상을 하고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들은 대체로 잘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그게 뭐가 됐든지 대체로 잘하고 계신 분들인데, 그런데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요. 잘하는 면도 있고 여전히 좀 잘 못하는 부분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편 말씀을 읽으면서 아, 나한테 이런 부분이 있었구나. 내가 지금 대체로 잘하고 있는데 이거 다 주님 덕분이었구나. 그리고 내가 이렇게 잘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 바로 잡아야 되겠구나. 그렇게 해서 시편 말씀 묵상을 통해서 마치 거울을 보고 단장한 사람이 옷매무새나 머리카락에 단정해지는 것처럼 우리 신앙이 단정해져야 되는 것이죠. 그게 시편 묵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어제 시편 묵상을 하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시편의 이 내용을 노래한 사람, 이 내용을 기도한 사람은 완벽한 의인이 아닙니다. 당연히 완벽한 죄인도 아니죠. 그 중간에 있는 사람입니다. 의인과 죄인 그 중간에서 약간 의인 쪽에 가까운 사람일 것입니다. 우리 대부분이 그런 거예요. 의인과 악인 중에서 악인 쪽에 가까운 사람은 일단 교회를 안 오시겠죠. 예. 일단 기도하는 분이, 일단 성경을 펼치는 분이 아닐 겁니다. 그 중간에서 그래도 의인 쪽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도 오는 것이고 기도도 하려고 또 성경책도 읽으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바로 우리들 같은 사람이 쓴 겁니다. 다시 말해서 완벽한 의인이 되어야만 이런 시편을 기록하고 또는 이런 내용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과거에 큰 범죄를 저지른 적도 있고 지금도 그닥 그렇게 온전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런 기도해도 될까? 이런 고민하지 마시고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그 말씀을 오늘 말씀 묵상에 앞서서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도 뭔가 이제 어려운 상황이에요. 어려운 상황. 그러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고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 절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일 절도 마찬가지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왜? 지금 빛이 없어요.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을 잃어버렸어요. 너무 힘들어, 불안해. 왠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이 일어나. 우리도 그럴 때 많잖아요. 너무나 너무나 고통이 심할 때, 근심이 커질 때, 뭐 내가 너무나 억울한데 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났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한 번도 부도가 난 적이 없는데 큰 돈을 은행에 빌려놓고 부도를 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믿었던 친구한테 배신을 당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우리 젊은 사람들 쓰는 표현으로 멘붕에 빠집니다. 멘탈 붕괴! 냉정하게 침착하게 정상적인 생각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극도의 분노, 극도의 두려움, 이런 게 찾아오면 그렇게 똑똑했고 침착했고 아주 차분했던 사람이 어리석은 말과 행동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위험한 어려운 순간에 그나마 하나님을 부르는 건 정말 희망적인 거예요. 정말 속상할 때, 정말 속상할 때 쉽지 않겠습니다만 하나님을 먼저 부르십시오. 하나님, 주님을 먼저 찾으십시오. 그리고 주님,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서 힘들다고 하는데 주님께서 뭐라 그러시겠습니까? 아이고 힘들어. 이리 와, 이리 와, 내가 도와줄게. 우리 주님이 얼마나 착하신 분인데요. 어제 그런 말씀드린 주님께서 바보스러울 정도로 착하신 분이시고 어리석어 보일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그 주님 믿고 기도를 시작하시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요, 백성들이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다. 사실은 다 들리죠. 근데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재앙을 금방 끝나게 하지는 않으십니다. 그런 걸 보면 우리 기도가 하나님께 전달이 안 됐나? 하나님 자체가 안 계신 건가? 이상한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시고 우리의 사정을 알고 계십니다. 심지어 이 재앙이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러니 조금 어렵지만 고난을 인내해야 되는 과정이 또 필요한 겁니다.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고난 자체가 싹 다 우리 인생에 사라져버리는 게 아니에요. 고난은 고난대로 있습니다. 고난은 고난대로 있습니다. 그 고난은 나한테만 있는 게 아니에요. 고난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고난을 견뎌주십시오. 뭐 우리 저 욥은 뭐 그렇게 죄를 많이 지어서 그렇게 고난을 받으신 줄 아십니까? 예수님 뭐 이렇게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채찍에 맞으신 줄 아십니까? 바울이 뭐가 잘못해서 몽둥이로 뒤통수를 맞아야 됩니까? 뭘 잘못했습니까? 그런 거 보면 억울하고 이거 부당한 것 같고 바로 잡아야 될 것 같고 그런 생각도 드는데 주님도 참으셨어. 주님도 빌라도 앞에 자신의 무죄를 얼마든지 논리적으로 이렇게 밝힐 수 있었어. 증거를 제시할 수 있었어요. 근데 입을 다무셨어요. 고난을 때로는 당해야 되는 상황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 고난이 너무 길어져서 우리 육체가 견디지 못하고 부서져 버릴 정도로 길어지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는 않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때까지 계속 살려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 너무나 고통이 심하다 보니까 눈물을 양식처럼 먹고 마시는 상황이 되었다. 그리고 원수들이 비웃는 상황이 되었다. 이 문제를 나는 해결할 수가 없다. 난 고난을 당하고 보니까 난 아무 능력도 없고 힘이 없는 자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 오직 주님뿐이다. 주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복잡하게 이거 하고 저거 할 필요 없다. 그냥 당신의 얼굴의 광채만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면 모든 문제가 그냥 순간적으로 해결될 것 같다. 그렇게 예, 주님의 도와주심을 간절히 탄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얼마나 복을 주셨는지, 애굽에서 구원해내셔 가나안 땅에 심으셨는데 얼마나 복을 많이 주셨는지, 하늘을 향해서 뻗어 올라가는 백향목과 같았다. 그랬는데 그렇게 아름다웠는데 근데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려버리니까 순식간에 망하고 순식간에 다 상해서 미워지는 거예요. 모양도 미워지고. 그래, 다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뻔뻔하죠? 야 임마, 네가 그렇게 범죄하고 하나님만 배반해놓고 또 하나님께 도와달라 그래? 근데 어떡합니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안 계신 걸. 뻔뻔하지만 하나님께 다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유일한 해답이라는 걸 그나마 깨달았다는 거예요.
바알에게 뭐 빌어가지고 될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은 겁니다. 뒤늦게. 너무나 늦었지만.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 우리가 이제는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주님을 배반하지 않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주님 얼굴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옵소서라고 마지막 오늘 말씀에 탄원하고 간절히 간절히 갈망하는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오백만 밀어주세요. 오백. 오백이 없어가지고 제가 얼마나 지금 입장이 곤란해진지 모릅니다. 오천도 아니고 오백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하나님, 제가 오백이 없어요. 하나님, 오백만 밀어주세요. <laughs> 이거 뭐 신앙인의 기도 같지가 않아요. 근데 오백만 원이 절박한 순간도 살다 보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때 그렇게 기도해야지 어떡합니까? 그런데 정말로 영적으로 생각하면 오백만 원이 내 수중에 들어와야 되고, 어, 내 옆에 나를 믿어주는 사람과 나를 이렇게 그 격려해주는 사람이 꼭 좌우에 있어야 되고, 어, 그래도 이 어려운 상황에도 밥은 굶지 말아야 되고, 아무리 참 입장이 곤란해도 한겨울에 골방에서 자면 안 되고 따뜻한 이불 덮고 자야 되고, 그런 복잡한 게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런 걸 일일이 하나님 제가 필요한 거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첫째, 둘째, 사십 번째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저 한 번만 쳐다봐 주세요. 그럼 다 해결됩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간절히 필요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가 회복되는 것. 우리가 하나님께 등을 돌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시면 우리 영원한 나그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뒤늦게 하나님을 향하여 무릎을 꿇었으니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향하여 얼굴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가 올려드리는 기도도 하나님 귀에 들리고, 그래야 하나님께 뭔가 용서라도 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우리를 쳐다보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절박한 건 오백만 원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하나님의 얼굴, 지금 여러분을 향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의 얼굴을 잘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안경도 초점이 잘 맞는 안경을 쓰면 작은 글씨도 또렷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잘 맞추셔야 됩니다. 땅에서 하늘을 바라보는데 그걸로는 부족해요. 그 하늘 한가운데 빛이 뿜어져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을 봐야 돼요.
더 자세히 봤더니 거기 무수히 많은 거룩한 영들 가운데 하나님의 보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봐야 돼요. 보좌 봐서 뭐합니까? 거기 앉으신 분을 봐야죠. 거기 앉으신 분 발가락 보겠습니까? 얼굴을 봐야죠. 거기 앉아 계신 분 눈동자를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점점 더 정확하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야 우리의 기도가 상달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분별하여 깨닫고 하나님께 구차하게 이거 해주세요, 저거는 가져가세요 이런 기도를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크고 작은 어려움이 이미 지금 현재 있을 것입니다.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또 당황하거나 또 멘붕에 빠져서 어리석은 언행을 하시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마음을 좀 가라앉히시고 잠깐이라도 조금 마음을 진정시키시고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때로는 무서우시지만 한없이 자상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보시고 그 하나님께 도와주시기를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큰 어려움이든 작은 어려움이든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사정을 말씀드릴 때 그 문제는 해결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냥 공으로 넘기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소원을 아뢰드리는 그런 중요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